혹시 그 뉴스 보셨나요? 와, 정말 전 세계 경제 뉴스가 잠시 멈칫했던 그 순간, 바로 미국이랑 중국, 이 두 거대 경제 대국 있잖아요. 이 둘이 벌이던 무역 전쟁을 어, 잠시 멈추기로, 그것도 구십 일 동안 합의했다는 소식 때문이었죠.
네, 맞아요. 구십 일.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이게 표면적으로는 잠시 좀 숨을 고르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근데 사실 많은 전문가들, 뭐 시장 참여자들 머릿속은 오히려 더 복잡해졌어요.
아, 더 복잡해졌다고요?
네, 앞으로 이 글로벌 공급망 판이 어떻게 바뀌는 거지? 뭐 이런 질문들 때문에요. 최근 여러 분석들을 보면 이 불확실성 속에서 오히려 어, 기회를 찾으려는 움직임도 보였고요.
바로 그 지점. 거기서 딱 이런 질문이 떠오르셨을 겁니다. 어, 그래서 한국은? 한국은 어떻게 되는 거지?
네, 맞아요.
이게 뭐 저희가 오늘 살펴볼 여러 분석 자료들의 어떤 핵심 질문이기도 하고요.
중요한 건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요. 미중이 딱 멈춰선 그 짧은 순간에 전 세계 시선이 진짜 예상치 못한 한 곳으로 확 쏠렸다는 거예요.
예상치 못한 곳이요? 어딘데요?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아, 한국이요?
네. 특히 그 뭐랄까 뉴욕 월가 쪽 국제경제 분석가들 사이에서요. 한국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야 한다 이런 시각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게 단순히 지정학적 위치 때문만은 아니었거든요.
왜, 왜? 갑자기 한국이었을까요? 그냥 뭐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이런 상황을 오히려 뭔가 주도적인 위치로 나아갈 기회로 만들 수 있었는지, 아, 그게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하고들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경제적 생존 문제를 넘어서는 거죠. 어떻게 기회를 딱 포착하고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을 키워나갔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 보고서들을 종합해 보면 이게 뭐 그냥 우연히 얻어 걸린 게 아니고요. 상당히 계산된 어떤 전략적인 움직임의 결과다, 이런 분석이 많아요. 특히 한 국제경제 분석가는요. 한국의 어떤 저력 그리고 위기관리 능력 이걸 굉장히 높이 평가하면서요. 이게 새로운 국제 질서 안에서 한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진단하기도 했죠.
와, 흥미롭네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놀라운 변화의 그 중심에서요. 특히 방금 말씀하신 그 뉴욕 분석가의 시선 같은 걸 포함해서 그 생생한 이야기를 한번 직접 따라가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윌슨입니다. 미국 뉴욕에서 활동 중인 국제경제 분석가로 글로벌 공급망과 무역 구조를 연구하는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과 포브스에 정기적으로 기고하고 있으며 하버드 경영대학원에서 객원 강의도 하고 있죠. 이런 저에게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적어도 그 뉴스를 접하기 전까지는요. 맨해튼 미드타운에 있는 제 사무실은 삼십 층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허드슨 강이 희미하게 보이고 뉴욕의 하늘이 맑게 펼쳐져 있었죠. 저는 커피 한 잔을 들고 다음 주 발표할 글로벌 무역 예측 보고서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모니터 속 그래프들은 모두 하강 곡선을 그리고 있었고, 저는 그 원인을 분석하는 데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제 휴대폰에서 씨엔엔 속보 알림이 울렸습니다. 미국과 중국 구십 일간의 고율 관세 휴전 합의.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좋은 소식처럼 보였지만 제 머릿속엔 경고등이 켜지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휴전이 아니야. 뭔가 더 큰 일이 벌어지고 있어. 저는 바로 컴퓨터 화면을 전환해 글로벌 뉴스들을 빠르게 훑기 시작했습니다. 백악관 발표, 중국 상무부 성명, 유럽과 일본의 반응까지. 그리고 몇 분 후 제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멈췄습니다. 눈앞의 기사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거든요. 지무역 갈등 속 한국 수출 구조 다변화 본격화. 평소 같았으면 그냥 지나쳤을 기사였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무언가 직감적으로 느껴지는 게 있었습니다. 저는 바로 한국 관련 자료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증시 동향, 주요 기업들의 최근 움직임, 정부 정책 발표까지. 점심도 건너뛰며 자료를 분석하고 있는데 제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디스플레이에는 제임스 콜린스 국제무역위원회라고 표시되어 있었죠.
마이클, 오늘 뉴스 봤나? 미중 휴전인데 왜 시장은 불안해하는 것 같지?
제가 대답했습니다.
표면적인 휴전 아래 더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어. 제임스, 한국 쪽 정보 갖고 있어? 뭔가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제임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사실 우리도 지금 그쪽을 주시하고 있었어. 어제 비공개 회의에서 한국이 주제였거든. 생각보다 상황이 크게 돌아가고 있어.
전화를 끊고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맨해튼의 고층 빌딩들이 햇빛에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어떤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니야. 세계 경제 지형이 바뀌려는 신호야. 오후가 되자 이메일 알림이 연달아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동료 분석가들이 모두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었어요.
이번 미중 합의 어떻게 봐? 그리고 한국의 움직임은 주목해봤어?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겉으로 보기엔 희망적인 메시지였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거대한 공급망의 공백이 생기는 예고와도 같았어요. 지이가 동시에 발을 뺀다는 건 그 사이 세계 경제의 중심축이 흔들릴 수 있다는 의미였거든요. 저녁이 되어 사무실 불을 끄려던 찰나 데스크 위에 다른 모니터에서 실시간 화상회의가 열리고 있다는 알림이 왔습니다. 국제경제포럼의 긴급 세션이었죠. 호기심에 접속해보니 이미 수십 명의 전문가들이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화면 속 토론자들의 말이 제 귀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신뢰 가능한 중간 지대입니다.
그렇다면 후보국은 어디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 지표로 볼 때 한국이 가장 유력합니다.
순간 회의실 안에 있던 모든 참가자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모였습니다. 화면에 띄워진 세계 지도 위, 작지만 선명하게 표시된 한국이라는 글자 위로. 그날 밤 저는 사무실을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내일부터는 한국을 집중적으로 파악해봐야겠다. 뉴욕의 밤거리를 걸으며 머릿속으로는 이미 한국의 산업 구조와 기업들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쩐지 가슴이 뛰고 있었죠.
저널리스트로서의 본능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무언가 심상치 않은 일이 이 조용한 동아시아 국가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요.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저는 노트북을 열고 한국 관련 자료를 다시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수치와 그래프, 기사들 사이에서 하나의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마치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는 듯이 전 세계가 주목하지 않는 사이 차근차근 준비를 해왔던 겁니다. 택시에서 내려 아파트로 들어서며 저는 내일 아침 일찍 서울에 있는 지인들에게 연락해봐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으로는 이미 다음 기사의 제목을 구상하고 있었죠. 침묵 속의 강자, 세계 경제의 새로운 균형추, 한국. 그 다음 날 저는 평소보다 두 시간 일찍 사무실에 출근했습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뉴욕의 아침이었죠. 커피 한 잔과 함께 컴퓨터 앞에 앉아 바로 서울에 있는 한국무역협회의 동향 보고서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을 넘기며 자료를 살펴볼수록 제 눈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놀라웠습니다. 지이의 공백을 메우려는 듯 한국은 이미 전방위적으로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우선 눈에 띈 것은 삼성전자의 행보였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이 심화되기 시작한 지난 육 개월간 삼성은 미국과 유럽의 반도체 바이어들과 조용히 접촉하고 있었더군요. 특히 인텔과 퀄컴이 중국 공급망에서 이탈할 경우에 대비한 긴급 공급 계약을 체결해두었다는 내부 문건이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영업 전략이 아니었어요. 미래를 내다본 세계 시장 재편에 대한 치밀한 준비였죠. 컴퓨터 화면을 넘기다 현대자동차 관련 보고서도 발견했습니다. 현대차는 동남아시아 생산기지 확대를 위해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에 각각 이십억 달러 규모의 신규 투자를 결정했더군요. 문서에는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한 공급망 재편에 대비해 아세안 현지 조립망 확대 추진이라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흥미로웠던 것은 이 계획이 무역 갈등이 본격화되기 육 개월 전에 이미 수립되었다는 점이었어요. 그들은 이미 이런 상황이 올 것을 예측하고 있었던 겁니다. 시계는 오전 여덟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뉴욕의 아침이 밝아오고 있었죠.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서울에 있는 제 대학 선배 김정훈이었어요. 그는 한국 대형 증권사의 리서치 센터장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마이클, 우리 기업들의 움직임을 봤어? 이건 단순한 수출 확대가 아니야. 전략적 포지셔닝이라고 봐야 해.
정훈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방금 자료를 보고 있었어. 삼성과 현대차만이 아니더라. 엘지, 에스케이, 포스코, 두산까지 모두가 움직이고 있어.
정훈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다가 아니야. 우리 정부의 대응을 봐. 중소기업청과 산업통상자원부가 어제 발표한 대책들 말이야.
저는 바로 검색을 시작했고 곧 해당 자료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중소기업청은 대체 수출국 집중 지원이라는 전략을 발표했고 산업통상자원부는 친환경 첨단 기술 우선 수출 촉진 방안을 내놓았더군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러한 정책들이 단순히 선언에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실행 방안과 예산까지 함께 발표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제가 화상통화로 정훈에게 물었습니다.
이런 움직임들이 언제부터 준비된 거야?
정훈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약 일 년 전부터야. 우리 정부와 기업들은 미중 무역전쟁이 시작됐을 때 이미 이런 상황이 올 것을 예측하고 준비해왔어.
통화를 마친 후 저는 노트에 중요한 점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현대차, 엘지, 에스케이 등 한국의 주요 기업들은 이미 새로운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었고 정부는 이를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흥미로웠던 것은 이들의 전략이 단순히 위기 회피가 아닌 기회 포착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오후가 되자 저는 추가 자료를 찾기 위해 여러 국제기관의 보고서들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오이시디의 최근 보고서에서도 한국의 변화가 언급되고 있었어요. 특히 오이시디는 무역 분쟁 속에서도 한국의 수출 다변화 성공 사례라는 제목의 특별 분석을 발표한 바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맨해튼의 바쁜 오후가 펼쳐지고 있을 때 제 이메일에 또 다른 중요한 정보가 도착했습니다. 서울의 한 벤처캐피털 관계자가 보낸 자료였는데 그 내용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한국의 스타트업들까지도 이 국제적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었거든요. 인공지능 기반 물류 최적화, 블록체인 활용 무역 플랫폼, 친환경 소재 개발. 한국의 젊은 기업가들은 미중 갈등이 만든 틈새를 파고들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사실들을 정리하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사이익이 아니었어요. 한국은 명확한 분석과 준비, 그리고 실행을 통해 체계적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준비해온 체스 게임의 중요한 수를 두듯이 정확하고 전략적인 움직임이었죠. 그날 밤, 저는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실에 불빛만이 켜진 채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가 조용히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모든 사실과 분석을 담아 국제경제지에 기고할 원고를 완성했어요. 그리고 그 글의 제목은 이렇게 붙였습니다. 세계가 멈춘 지금 한국은 달리고 있다. 원고를 제출하고 사무실을 나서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위기 속에서 움직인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닌 글로벌 시장의 새로운 힘의 균형이 만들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이 변화의 증인이 된 것을 느끼며 집으로 향했습니다. 제 글이 국제경제지에 실린 지 일주일 후 저는 제네바에서 열린 다자간 경제 정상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르몽 캠핀스키 호텔의 대형 컨퍼런스 홀은 세계 각국에서 모인 전문가들과 기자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평소 이런 회의에서는 인사를 나누고 명함을 교환하는 것이 관례였지만 이번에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느껴진 것은 어떤 긴장감과 흥분이었어요. 로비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을 때 독일 연방은행 고위 관계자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윌슨 씨, 당신의 한국 분석 기사 읽었습니다. 정확한 통찰력에 감탄했어요.
그는 목소리를 낮추며 덧붙였습니다.
사실 우리도 비슷한 결론에 도달했어요. 지난 두 달간 독일 기업들에게 한국 기업과의 협력을 적극 권장해왔죠.
이런 대화는 하루 종일 계속되었습니다. 싱가포르 무역부 차관, 캐나다 수출개발공사 이사, 스위스 금융연구소 수석 이코노미스트. 모두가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두의 대화 주제는 딱 하나였습니다. 한국이 지금 뭘 하고 있는가? 본격적인 회의가 시작되었습니다. 화려한 샹들리에 아래 원형 테이블에 각국 대표들이 앉았고 저는 미국 대표단의 자문 자격으로 참석했습니다. 첫 번째 발표는 세계무역기구의 무역 흐름 분석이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표시된 그래프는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미국과 중국의 교역량이 감소하는 동안 한국의 글로벌 교역 비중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유럽 연합 대표 마리아 실비아가 발언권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차분하면서도 단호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우리의 분석에 따르면 향후 삼 년간 공급망의 안정성을 위한 협력 대상은 한국이 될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디지털 인프라 구축에 있어 한국과의 협력을 확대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회의장은 조용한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유럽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중립적 입장을 유지하려 했었기 때문입니다. 이 발표는 유럽의 전략적 선택이 달라졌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죠. 더 놀라운 장면은 곧이어 펼쳐졌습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의 다나카 국장이 한국 대표단의 발표에 공식적으로 박수를 보낸 것입니다. 발표 내용은 위기 속 신뢰 기반 공급망 구축이라는 주제였는데 다나카 국장은 발표가 끝나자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며 참으로 인상적인 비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메모를 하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순간이다. 과거 냉랭했던 한일 관계에서 이런 장면은 상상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회의장 한편에서는 기자들이 이 장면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저는 아시아 지역 대표들이 모인 테이블에 초대받았습니다. 중국 상무부 차관장 웨이도 같은 테이블에 있었는데 그가 조용히 제게 말을 건넸습니다.
윌슨 선생, 한국의 데이터 센터 구축 모델은 참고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들의 에너지 효율성과 보안 프로토콜은 인상적이죠.
이 말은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중국이 기술 분야에서 한국의 시스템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거든요. 저는 이 발언을 주의 깊게 메모했습니다. 오후 세션에서는 미국 상무부 부차관 로버트 존슨이 발언했습니다. 그는 평소와 달리 격식 있는 정장 차림이 아닌 편안한 블레이저 차림이었는데 이런 캐주얼한 복장 선택도 이번 회의의 특별한 분위기를 반영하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이번 협상 중에 한국의 판단을 많은 부분에서 따랐습니다. 특히 지적재산권 보호와 디지털 무역 규범 설정에 있어서 한국의 제안은 매우 균형 잡힌 것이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갈 무렵 한 가지 더 인상적인 장면이 있었습니다. 회의장 옆 작은 미팅룸에서 한국의 중소기업 대표들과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의 바이어들이 활발히 상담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화면에는 첨단 의료기기, 친환경 소재, 신재생에너지 솔루션 등 다양한 제품들이 소개되고 있었고 바이어들의 눈빛에는 진지한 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호텔 로비로 나오며 저는 프랑스 르몽드 기자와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물었습니다.
마이클, 오늘 회의 어땠어요? 놀라운 변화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그냥 산업의 문제도 무역의 문제도 아니에요. 국가 신뢰도와 시스템 역량이 평가받는 순간이죠.
그날 밤 호텔방에서 창밖의 제네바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다음날 바로 한국으로 향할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나라, 그곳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단순한 분석가로서가 아니라 세계 경제의 지형이 바뀌는 역사적 순간의 증인으로서 말이죠. 제네바에서의 회의를 마치고 저는 곧장 서울로 날아갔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항은 이전 방문 때보다 훨씬 활기차 보였고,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다양한 국적의 비즈니스맨들이 크게 늘어났다는 점이었습니다. 입국장 전광판에는 Welcome to Dynamic Korea 라는 문구가 여러 언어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공항에서 서울로 향하는 리무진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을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고속도로를 따라 늘어선 산업단지들이 불을 밝히고 있었고, 멀리 바다 쪽으로는 대형 컨테이너 선박들이 항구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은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경제 교과서와도 같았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다음 날 가장 먼저 찾은 곳은 판교의 한 스마트 물류센터였습니다. 건물 외관은 평범해 보였지만 내부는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자동화된 로봇들이 천장 높이 선반에서 상품을 꺼내고 분류하는 모습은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았습니다. 물류센터 관리자 이민호 부장이 저를 안내했습니다.
이 센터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완전히 운영됩니다. 실시간으로 전 세계 주문 데이터를 분석해 가장 효율적인 출고 순서를 결정하죠.
그가 태블릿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화면에는 실시간으로 세계 각국의 주문 현황이 표시되고 있었고, 시스템은 이에 따라 로봇들의 작업 순서를 조정하고 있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이 심화되면서 우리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어요. 지금은 하루 평균 이십만 건의 물량을 처리하고 있는데 육 개월 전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저는 물어봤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이 부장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실은 이 시스템 설계를 시작한 건 이 년 전이에요. 당시만 해도 이렇게 급격한 수요 증가가 있을 거라고 예상한 사람은 많지 않았죠. 하지만 우리 경영진은 미래는 준비하는 자의 것이라는 철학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인천항으로 향했습니다. 바다를 마주한 거대한 항만 시설은 그 자체로 압도적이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컨테이너 터미널의 자동화 수준이었습니다. 크레인 기사 박성민 씨는 자랑스럽게 시스템을 소개했습니다.
우리는 지난해부터 실시간 큐알 트래킹 시스템을 전면 도입했습니다. 모든 컨테이너에 큐알코드가 부착되어 위치와 상태가 실시간으로 추적되죠.
항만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관제실로 이동했습니다. 벽면을 가득 채운 대형 모니터에는 수십 척의 선박과 수천 개의 컨테이너가 디지털 지도 위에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관제실장 김태우 씨가 설명했습니다.
예전에는 한 컨테이너를 찾는데 평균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은 십 초면 충분해요. 이 시스템 덕분에 선박 체류 시간이 삼십 퍼센트 단축되었고 그만큼 더 많은 물량을 처리할 수 있게 되었죠.
가장 놀라웠던 것은 항만 노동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과거 육체노동 중심이었던 부두 작업이 이제는 고도로 숙련된 기술 작업으로 변모해 있었습니다. 젊은 엔지니어들이 태블릿을 들고 시스템을 모니터링하는 동안 경험 많은 노동자들은 그들에게 현장의 노하우를 전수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술과 사람의 공존입니다.
김 실장은 자부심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도입하면서 일자리를 줄이지 않았어요. 대신 노동자들의 역할을 재정의했죠.
오후에는 강남의 한 카페에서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메모를 정리하고 있는데 옆자리에서 나누는 대화가 제 귀에 들어왔습니다. 대학생으로 보이는 청년 두 명이 열띤 논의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이 진짜 기회야. 우리 스타트업도 해외로 나가보자. 특히 동남아시아 시장이 유망해 보여.
맞아. 지금 미중 사이에 공백이 생기는데 우리 같은 작은 회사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거야.
그들의 대화는 계속되었고 저는 그 내용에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구체적인 시장 분석, 자금 조달 방법, 현지화 전략까지 논의하고 있었죠. 그 대화 속에서 저는 한국의 가장 큰 힘이 단지 기술이나 정부 정책이 아니라 국민 전체가 위기 속에서도 앞으로 가려는 의지라는 걸 느꼈습니다. 마지막 날, 저는 성수동의 한 스타트업 밸리를 방문했습니다. 과거 공장지대였던 이곳은 이제 첨단 기술 기업들의 아지트로 변모해 있었습니다. 한 건물 안에 들어서자 스물 개가 넘는 스타트업이 함께 공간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무역금융 플랫폼, 에이아이 통번역 서비스, 친환경 패키징 솔루션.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각자의 영역에서 혁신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의 공유 오피스를 운영하는 정소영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는 것이 한국의 디엔에이입니다.
서울을 떠나기 전날 밤, 저는 남산타워에 올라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불빛들이 살아 숨쉬는 듯했습니다. 그 광경을 보며 이 나라가 어떻게 수많은 위기를 기회로 바꿔왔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돌아오는 비행기 안, 창문 너머로 드넓은 구름바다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열 시간이 넘는 비행 동안 저는 한국에서 보고 느낀 것들을 곱씹고 있었습니다. 이 나라는 왜 이렇게 단단할까? 왜 위기마다 중심으로 부상하는 걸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승무원이 건넨 차를 마시며 저는 메모장을 펼쳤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현장에서 본 광경들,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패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른 것은 서울 한복판에 있는 광화문 광장의 세종대왕 동상이었습니다. 제가 우연히 그곳을 지나칠 때 한 투어 가이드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설명하던 내용이 기억났습니다.
세종대왕 시대의 한글 창제는 단순한 문자 발명이 아니라 위기에 처한 국가의 문화적 자립을 위한 혁신이었습니다.
당시 중국의 영향력 속에서도 독자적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결단이었죠.
그 말이 제게 깊은 통찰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한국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유전자를 가진 나라였습니다. 임진왜란 이후의 문화 부흥, 한국전쟁 이후의 경제 성장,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후의 아이티 혁명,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의 문화 콘텐츠 산업 발전. 역사를 통틀어 한국은 늘 위기 이후에 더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중 무역 갈등이라는 새로운 위기 속에서도 한국은 흔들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 틈새를 파고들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었죠. 이런 특별한 회복 탄력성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제가 인천항에서 만난 오십 대 노동자의 말이 생각났습니다.
우리는 빈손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항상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가능했죠.
또한 판교 스타트업 창업자의 말도 떠올랐습니다.
한국인들은 압박을 받을 때 가장 창의적이 됩니다. 그게 우리의 강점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저는 한국의 회복력이 단순한 경제 정책이나 기술력을 넘어 그 사회와 문화 깊숙이 뿌리내린 공유된 가치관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빨리빨리 문화로 알려진 그들의 추진력, 교육에 대한 헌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이 그 핵심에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뉴욕 상공에 접어들었을 때 저는 제 리포트의 결론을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가 흔들리는 지금 한국은 단단하게 움직이고 있었고 그 모든 장면을 직접 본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산업적 강국이 아니라 세계가 신뢰하고 따르고 싶어하는 나라가 되었다는 사실을요. 귀국 후 첫 주말, 저는 맨해튼에 있는 한 한식당을 찾았습니다. 그곳은 제가 한국에서 돌아온 후 자연스럽게 그리워진 맛을 다시 느끼고 싶어 방문한 곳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식당은 제가 마지막으로 방문했을 때보다 훨씬 붐비고 있었습니다. 테이블마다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김치와 불고기를 즐기고 있었죠. 저는 웨이터에게 물었습니다.
요즘 손님이 많아 보이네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네, 최근 몇 달 사이에 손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어요. 특히 비즈니스맨들이 많이 찾아오시는데 한국에 관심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식에 대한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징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네바 회의장에서 일본 기자가 제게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참 대단하네요. 이제 우리도 배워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떠올리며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세상은 한국을 본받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한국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계셔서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